팀게임이란 게 사실 브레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카론 브레인이 없다.
네. 네.
좀 빠져야죠. 이제 승자조기 때문에 저희 올라가야 되잖아요.
크라니쉬만 넘었으면 올라간 건 우리였다. 우리가 우승한 거나 진배 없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전략적인 부분도 있고 좀 잘만 먹히면 좀 되게 재밌는 그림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결승 갈 수 있나요?
네, 물론이죠.
아.
난 됐어. 일단 의도대로 됐다.
자, 마법사와 드루이드의 대결로 첫 번째 세트 시작이 되는데 역시나
사제, 법사, 성기사를 한 번에 노리겠다.
네.
근데 셋 다 있긴 해요, 롤링스톤즈가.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픽을 잘 밀었어요. 이거는 이제 카룬 팀이 상대방에게 픽을 잘 밀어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면 전투 내고
지금 지금 <laughs> 불량배 나오자마자 카룬 팀 세 명의 선수가 손에 손잡고를 시전했거든요.
나이스. 멀럭기사.
야, 멀럭기사. 아니, 멀럭기사 이렇게 말렸다.
오라가 남아있는 광매의 정령이 아니라 안 남아있는 광매의 정령에다 걸어줬기 때문에 더더욱 애매해요.
어! 오!
오! 아! 대박!
실합니까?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잠깐만요.
어, 용사냥꾼!
아, 용사냥꾼이!
어, 이거 진짜 그러면 템포 해야겠는데요? 모르는데요, 진짜로?
이제 용사냥꾼도 빠졌거든요?
네, 템포 지금 밀리기 시작하는데요?
어! 야, 이거거든. 이거거든.
데스윙인 것 같아. 안 되는 거 보니까. 그치?
마침내 싸울 보람이 있는
이러면서
댐 칠 댐 넣고 다음 턴에
빙하의 정령 무조건 희생해줘야. 그렇죠. 빙하의 정령 희생해줘야지만 킬이 안 나오죠.
야, 이겼네.
이겼으면,
이겼네.
이겼으면. 아, 잘해라. 내가 내가 진짜 액땜 다 해놨거든. 야, 내가 액땜 다 해놨어. 진짜 개가 풀렸어.
와, 지금 카론 난리 났어요.
아! 끝났어요.
우리 우리 잠깐만, 우리 다시 한번 자 검사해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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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계산해. 다시 계산해. 다시 계산해.
자, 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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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자,
아.
십, 십칠, 이십일이야.
아니야, 잠깐만.
이십일이라고.
계산이 안 되냐?
이십일이라고.
십일, 십구.
이십일이야. 이십일.
끝났어요.
이겼어. 이 지금 카론 팀이 카론 팀이 그대로 한 거죠.
네.
아, 뭐야 이게. 진짜 아쉽다.
진짜 말도 안 돼.
아, 야, 이걸 이겼네? 진짜 기사랑 법사 다 보내주고.
진짜 전략.
와.
야, 우리 사제 킬러인가 봐. 사제 그냥 주자 항상.
와.
무조건 멀롭게 넣은 어그로 사냥꾼이다.
네, 네.
그리고
죄졌어 상하이? 왜 그래?
상하이 선수 표정 좀 한번 풀어보, 풀어봐요. 좀 이따 경기 얘기하긴 할 건데 괜찮죠?
아니 그래. 어.
전략 딱 보이시잖아요. 보, 보면 보시는 보시던 분들은 이제 저희가 어떤 전략인지 아셨을 거 아니에요.
그거 상대팀도 다 알았어요.
그 그쵸.
<laughs> 결승 무대에서도 이런 느낌의 덱이 나올까요? 아니면 그때는 이제 좀 약간 상금 때문에라도 좀
아니 저희는 이런 변수를 항상 안고 가야죠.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결승전에서. 네.
그리고 저희 오늘도 진지했는데요.
맞아 맞아.
아까 떨어 그 최종전 갈 생각이었다고 했잖아요, 순위 선수.
<laughs>